안녕하세요. YBM 종로센터 JLPT 필합격 보장반의 박서연 강사입니다. 오늘은요, JLPT N3 중에서도 최신 기출 어휘 파트 준비해 봤습니다. 같이 풀어보실게요. 자, 먼저 파트 1, 자, 문제 1이라고 하죠. 이 파트 같은 경우는 히라가나에 밑줄 쳐져 있으니 한자 골라라 라는 파트 해서 금방 시간 절약하며 푸셔야 되는 파트죠. 자, 어떤 게 나왔냐면요. 이렇게 自然이라는 어휘가 나왔었어요. 이 自然이라는 말 들었을 때 바로 감 오시죠? 자연이라는 단어, 한자 골라라 라고 했을 때 스스로 자, 그러할 연 해서 이렇게 1번 바로 푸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헷갈리게 하려고요. 일부러 여기 뜻 지자라든지 뭐 아니면 이 연 대신에 전체 전 해가지고 어디선가 많이 본 건데 여기 엮어놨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완전 똑같이 나온 거는 아니고요. 이런 게 나왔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한번 문제 볼게요. 美しい 아름다운 自然を守るために 자연을 지키기 위해서 私たちに 우리들에게 できることを 할 수 있는 것, 가능한 것 考えてみましょう 생각해 봅시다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파트 2 문제 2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요, 한자에 밑줄이 쳐져 있죠. 자, 올바르게 히라가나로 읽어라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파트 중에 하나예요. 물론 동음, 이음어가 있다면 좀 시간 들여서 전체 문장 파악하셔야겠지만요. 이 한자 어떻게 읽어요? 명령이라는 표현이죠. 명령이라고 했을 때 이 목숨 명자 기본값이 뭐야 했을 때 메이라는 거죠. 그리고 령자 같은 경우는요, 레이가 기본값이에요. 각각의 소리들이. 자, 그럼 메레라고 읽는데 답 어딨냐? 이렇게 4번. 이게 바로바로 체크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한번 볼게요. 자, 上司は 상사는 彼に 그에게 歌を歌え 노래를 불러라 명령형이죠. 또 라고 命令をしました 명령을 했습니다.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지금 파트 1, 파트 2 확인하셨어요. 그래서 요 두 개 같은 경우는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는 파트다. 다음 문제 3 볼까요? 여기는 빈칸에 들어갈 거 골라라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요. 전체적으로 문제 읽으셔야 되죠. 꼭. 都市部 그러면 우리가 도시 이야기하는 거예요. に比べ에 비교해서 라는 거죠. 都市部に比べ 자, 도시에 비해 田舎の 어쩌고 저쩌고 の値は安いです. 자, 시골의 뭐의 가격은 저렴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어떤 게 들어가야 적당하냐라고 했을 때 1번 볼까요? 아즈케라고 해서 맡김, 물건 등을 맡긴다고 할 때 맡김이란 표현. 2번은요. 기소쿠라고 이야기하죠. 규칙이라는 표현. 다음은 성격, 세카크. 4번은 토치 해서 이 토지라는 표현이네요. 그럼 적절하게 고르자면은 이거. 자, 도시부, 도시와 시골 비교했을 때 우리가 토지의 가격, 땅값 이렇게 비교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표현들이요, 다 시험에 나왔던 어휘들입니다. 그래서 다 각각 어떤 것들인지 확인해 두시고요. 특히나 요거 같은 거 눈여겨 봐두시면 좋겠어요. 기소쿠라고 해서요, 유의어로 룰이라는 표현이 있죠. 카타카나로 루르와도 이렇게 바꿔치기 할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파트 4에서 문제 4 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뭐냐, 밑줄 친 거랑 가장 가깝게 쓸 수 있는 유의어 골라라 라는 거잖아요. 자, 이거 어떻게 읽어요? 大変な 라고 해서 나형용사죠. 기본값은 大変だ, 큰일이다, 힘들다 라고 하는 표현. 자, 지금 명사 수식이니까 힘든 일입니다 라고 했어요. 또 대표적이죠. 大変だ랑 바꿔치기 할 수 있는 거는요, きつい라는 이형용사겠죠. 요것도 힘들다, 좀 타이트하다 라고 쓰이는 표현. 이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やりがいはあるけど. 자, やりがい 하면은 보람이라는 표현이죠. 보람은 있는데, 있지만 大変な仕事です. 힘든 일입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바꿔치기 하실 수 있는 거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시험에 최근에 나왔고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대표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보기들도요, 기본적으로 아셔야겠죠. 楽しい 즐겁다, 面白い 재미있다, 恋しい라는 것도 모르시는 분들은 꼭 체크해 주세요. 그립다라는 표현 했을 때요. 여기 이거 이 변할 변자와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래에 마음심이 깔립니다. 그래서 뒤에 시, 이 이렇게 빠져서요. 그립다라고 쓰여요. 자, 어휘에서 마지막 파트죠. 문제 5가 되겠습니다. 나와 있는 표현이 적절하게 쓰인 문장을 골라라 라고 하는 파트죠. 자, 이거 뭐예요? 無駄 라고 해서 쓸모없음이라는 표현이죠. 이게 어떻게 쓰여야 맞느냐. 이런 거는 쭉 다 보셔야 돼요. 1번 無駄に.
退院されて 퇴원하셔서 何よりです. 무엇보다도입니다 라고 되어 있지만요. 다행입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쓸데없이 퇴원하셔서 뭐 다행이네요. 이상하죠. 이럴 때 어떻게 쓰셔야 되느냐. 없을 무자는 맞아요. 근데 뒤에다가 14자를 붙여서요. 우리 이때 無事라고 읽죠. 無事に라고 하면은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니까 이렇게 무다가 아니라 無事가 들어가야지 맞겠구나. 2번 すべて. 자, 그럼 모두 전체라는 거죠. 無駄で 쓸모없어서 쓸모없이 ご利用いただけます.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쓸모없이 쓸데없이 사용할 수 있다? 이상하죠. 여기에 들어갈 표현은요. 여기다 적어볼게요. 없을 무자는 맞아. 그러면 우리 보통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요. 이 요금할 때 이 요자 써서요. 무료대, 무료로 라고 하면 적절하겠죠. 모두 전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면 적절하겠습니다. 3번 長い目で見れば. 자, 長い目 그러면 긴 눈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면요. 길게 보면 이라는 표현 자체로 기억하시면서요. 人生に 인생에 無駄なことはない. 인생에 쓸모없는 것은 그러한 일은 없다 라고 해서 좀 대표적으로 이 무다다가 쓰인 문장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답은 이렇게 해서 3번. 4번 볼까요? 왜 틀렸는지. 疲れていたら. 疲れていた라고 했을 때 뭐 피곤하면 이거죠. 無駄して 뭐 쓸데없이 해서 出かけなくてもいいよ. 자, 우리가 なくてもいい라고 이야기하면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죠. 出かける 외출하다니까 외출하지 않아도 돼 라고 하는 건데 쓸데없이 뭐 불필요하게 맞는 것 같지만요. 無駄して 그래서 이 동사 뒤에 する가 올 수가 없어요. 여기에 들어간다면요. 여기 이치리자 붙여서요. 어떻게 읽냐면요. 무리라고 읽어요. 無理して出かけなくてもいいよ. 무리해서 외출하지 않아도 돼 하면 자연스럽겠죠. 여기 나왔던 이 무다라는 것도 시험에 출제가 되었던 어휘예요. 물론 파트 5에 나오진 않았지만 했을 때 이렇게 풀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간단하게요. 어휘 파트만 해서 최신 기출 어휘들 확인해 봤어요. 나 이 어휘 몰랐는데 하는 것들은 꼭 이렇게 메모하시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